자, 오늘은 시나리오에 대한 공부를 할 거고요. 요렇게 간단하게 우리 어제 배웠던 목표값, 데이터표 요거 간단하게 정리해봤고, 오늘은 이제 시나리오인데, 시나리오의 특징은 여러 개의 셀의 변화의 모습을 볼 수 있다. 어떻게 변화되는지에 대한 흐름을 파악할 수 있다. 이렇게 설명을 해드리고 싶어요. 시나리오를 하는 순서 첫째는 이름 정의를 먼저 해놔라. 문제 한번 보실까요? 자, 월별 주문서 내역표에서 세율이 다음과 같이 변동하는 경우, 그러니까 여기서 변경해야 할 데이터가 세율인 거야. 그지? 세율이 바뀌면 연관된 나머지 데이터가 어떻게 바뀌는지 보자. 이렇게 체크한다는 뜻인 거예요. 월별 세금의 합계인 G7, G12, G16 셀의 변동 시나리오를 작성하시오. 첫 번째 삼각형에 나왔지요. 이름 정의를 하래. 먼저 세율이라고 이름을 쓰랍니다. 자, 그러면 요거는 요렇게 병합도 안 되고 요렇게 있거나 아니면 세율이 여기에서 요렇게 있거나 그럴 때는 요 두 개를 같이 범위를 잡고 수식의 선택 영역에서 만들기, 왼쪽 열 확인, 요렇게 이름 정의하는 게 더 훨씬 간단하고요. 그 다음에 뒤에 있는 소계 1월, 1월 달에 있는 소계란 뜻인 거잖아요. 소계 1월은 G10이니까 요 녀석입니다. 세금. 요 녀석에 대해서는 여기다 이름을 줘야 되는데, 우리가 이름 정의에 대한 공부를 해봤을 때 이름 정의는 앞에 숫자가 오면 안 돼. 그러니까 1월 소계라고 못 쓰고 어떻게 썼습니까요? 소계 1월이라고 거꾸로 쓴 거라, 이런 뜻이. 여기다가 클릭을 하시고 소계 1월, 아이고 영어입니다. 소계 1월. 그 다음에 다시 G12번 셀 클릭하고 소계 2월, G16번 셀 클릭하고 소계 3월, 이렇게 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그냥 표시만 해볼게요. 이건 여러분은 하는 거 아니고 여기에 변화의 모습을 보겠다는 뜻입니다요.
자, 그러면 여기에 놓고 시작을 하는 거예요. 변경할 데이터의 범위가 요 세율이 바뀌면 나머지가 어떻게 바뀌는지 보자 이거잖아요. 그래서 여기 세율에다 놓고 작업을 시작하면 편해요. 여기다 놨죠? 응. 자, 데이터에 갑니다. 데이터에 가상분석은 여기 있고요. 시나리오 관리자는 여기 있고요. 창이 떴어요. 그러면 먼저 여기에 추가를 누릅니다. 추가를 누르고 여기에 추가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시나리오 이름을 쓰라고 창이 나타났지요. 그러면 여기 창에서 먼저 첫 번째 시나리오 이름을 쓰고요. 거기 보시면 시나리오 이름은 세율 인상. 변경 셀은 우리가 여기를 클릭을 하고 들어왔기 때문에 자동으로 물고 들어왔지요. 그죠? B18이라고 물고 들어왔지요. 확인 누릅니다. 쓰고 확인 누르면 이렇게 시나리오 값을 쓰라고 세율의 값, 변경할 값을 입력하고 추가를 누릅니다. 변경할 값은 지금 현재가 12%인데 15%, 0.15라고 써도 되고요. 그냥 15% 이렇게 써도 컴퓨터가 다 알아먹어요. 예. 그리고 한 개를 더 해야 되니까 추가를 눌러줍니다. 추가 누르면 다시 두 번째 시나리오 관련 작업을 합니다. 두 번째 시나리오 이름은 세율 인하. 이름은 요 변경 셀은 물고 들어왔고 확인. 그러면 다시 데이터 입력이 얘는 9%, 9% 이렇게 쓰면 되겠고요. 더 이상 이렇게 두 번째 작업을 마치고 더 이상의 시나리오가 없으면, 시나리오 없으면 확인을 누르십니다. 있으면 추가고요. 없으면 확인을 누르면 돼요. 시나리오가 여러 개 나올 수 있잖아. 그죠? 그래서 확인을 눌러주시면 다시 이제 관리자 창으로 나왔죠. 시나리오 관리자 창이 다시 나타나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 보십시오. 시나리오를 더 해야 되는데 두 개밖에 없어. 세 개 하나 더 해야 되는데 잊어버리고 내가 두 개만 하고 와서 그러면 추가. 얘가 필요 없어. 삭제. 글씨가 오타났거나 숫자를 잘못 썼어. 편집. 오케이? 응. 자, 병합은 다른 시나리오나 이런 것들과 합칠 수 있다는 뜻이에요. 이론에서 나옵니다. 다음 시나리오 작업에서 할 수 없는 애는 뭐게 이런 식으로 나와요. 그 다음에 우리가 하려고 하는 건 요약, 요점 정리, 요약해주는 거란 뜻이에요. 우리는 이제 요 요약이라는 애를 할 겁니다. 그럼 우리는 요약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현재 시트의 앞에 나타납니다. 자, 요약 한번 눌러보시죠. 자, 요렇게 나왔고, 여기에, 아이고, 이거 잘못했네. 쏘리. 요약 누르고 요건 나중에 가겠습니다. 요약하고 여기에 결과 셀이라고 나오는 곳에 요 결과 셀 박스에 변경 되어야 할 변경되어야 할 결과셀들을 선택을 합니다. 자, 얘는 떨어져 있으니까요. 여기 요 녀석 G 요거 먼저 찍고 컨트롤 키 떨어져 있을 때는 항상 컨트롤이에요. 컨트롤 요거 찍고 요거 찍고 이렇게. 오케이? 응. 그리고 나서 확인을 눌러주면 이렇게 현재 시트의 앞에 이렇게 시나리오 요약이라고 나온다는 뜻입니다. 뭐라고? 시나리오 요약 요렇게 나타났습니다. 이렇게 써요. 요렇게 나타나더라. 자, 얘를 보면 우리가 이제 요거를 보고 여러분이 지금 현재 데이터는 이렇게 되어 있는데 아까 우리가 여기 이름 정의에서 얘네들이 나옵니다. 이름 정의를 하지 않으면 셀 주소가 나와요. 그러면 얘가 무엇을 의미하고 있는지를 모르잖아요. 그쵸? 자, 현재는 이렇고 지금 이제 시나리오에 의해서 만들어진 애가 두 개야 이런 뜻인 거죠. 그쵸? 인상 15%로 인상했다면 1월 소개, 2월 소개, 3월 소개가 이렇게 바뀌고 9%로 인하, 오타났네? 응, 했으면 이렇게 나와 이런 뜻이에요. 자, 이렇게 봤더니 이름 정의가 잘못됐거나 이름 정의 잘못됐으면 이름 관리자 가서 고쳐야 돼요. 자, 시나리오 요약을 하는데 요 시나리오 이름이 잘못됐어요. 그러면 이것을 삭제해야 됩니다. 오른쪽 버튼 눌러서 삭제. 그리고 이제 요 시나리오 1이라는 시트, 여기 원본 시트에 와서 다시 가상 분석 찍고요. 세율 있는데 가상 분석 시나리오 관리자, 아까 얘기한 것처럼 세율 인 한대 인 한으로 써서 고쳐야 돼. 클릭하고 편집.
요거를 글씨를 고치고 확인. 세율은 이 글씨, 요 데이터는 같으니까 그냥 확인 누르시면 되고, 바뀌었지요. 그 다음에 이제 요약을 해야 돼요. 만약에 저 시트를 안 지우고 들어와서 고치면 시나리오 2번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방금 전에 했으니까 이렇게 나왔죠. 이것도 문제 나옵니다요. 시나리오 보고서는 요약으로도 할 수 있고 피벗 테이블로도 할 수 있다. 시나리오 요약, 시나리오 피벗 테이블 보고서까지 작성할 수 있다. 확인 눌러주시면 요렇게 나왔어요. 이런 뜻이야. 자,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목표값은 내가 이제 변경을 하는 거였고요. 이제 데이터 표는 변화는 어떤 변화의 추이를 보고 그걸 보고서를 써서 올리는 거고요. 이제 얘는 이제 이렇게 해서 만들어서 올렸어. 지금 현재 데이터가 이렇게 됐는데요. 이걸 세율을 조정을 해봤더니 요런 결과물이 나왔는데 이번에 세율을 어떻게 저희가 조정할까요? 위에 이제 분한테 했어. 그랬더니 그래, 이번에는 세율을 좀 9%로 좀 낮추지 이렇게 했어요. 그렇다 하면 적용을 시켜줘야 되잖아. 그지? 그럼 여기 시나리오라고 되어 있는 여기로 와요. 원본 데이터 있는 데로 오는 거야. 여기로 온 다음에 가상분석, 시나리오 관리자 여기로 와서 인하를 하기로 했잖아. 그럼 인하를 찍어요. 그리고 여기에다 표시를 눌러요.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된다? 아까 인하에 의해서 나타났던 값으로 요 19440, 26, 246000, 427200이라는 애가 9%로 바뀌고 데이터가 바뀌어서 들어와, 이 소리야. 요약은 요렇게 요약 정리해서 보고서 형식으로 만드는 거고, 그 하고 났더니 이제 9%를 하라고 위에서 결정이 났어. 그럼 내가 그걸 반영을 시켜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제 여기 와서 작업을 하는 게 아니고 요 시나리오 관리자로 들어와서 원하는 애 인상이냐 인하냐 뭐 이런 거를 찍고 표시를 누르면 그 녀석으로 이 데이터가 바뀌어 들어가, 이 소린 거예요. 이게 이론에서 풀어서 말로 나와. 여러분이 안 해봤으면 이걸 하겠냐고. 응. 딴 나라 말이지. 영어보다 더 어려운 말이야. 그죠? 응. 요렇게 하시면 된다는 뜻입니다요. 자, 2번으로 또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2번을 가서 또 읽어보면 153페이지네요. KS마트 특별기획전 원피스 판매 현황표에서 마진율과 할인율이 이번엔 바뀌어야 될 애가 두 개야, 그죠? 다음과 같이 변동되는 경우 판매 금액의 합계, 이익 금액의 합계 셀의 변동 시나리오를 작성하시오. 일단 이름 정의를 해야 되는데 요 녀석도 마찬가지로 이름이 요 위에 있는 애가 그대로 이름으로 쓴다는 뜻이잖아. 그럴 때 이렇게 네 개를 잡고, 그죠? 이름 정의 첫 번째 마진율과 할인율을 이름 정의하라고 했단 말이에요. 그럼 요거 두 개를 요렇게 네 개를 잡는 거지. 네 개를 잡고 어디로 간다요? 수식 선택 영역에서 이름 만들기. 그러면 알아서 첫 번째 줄은 첫 행은 이름으로 쓸게, 나머지 밑에 건 데이터야, 이런 뜻인 거예요. 그래서 확인만 눌러주면 됩니다. 아무것도 안 하고요. 기존에 있대요. Yes 눌러주세요. 제가 저장했었을 수도 있어요. 자, 두 번째 판매 금액 합계. 판매 금액 합계니까 여기지요. 2, 9번. 이걸 좀 확대할까요? 2, 9번 셀을 이름 정의. 얘는 어쩔 수 없이 여기 이름 상자에 써야 됩니다. 판매 금액 합계. 그 다음 옆에는 클릭하고 F10번은 클릭하고 이익 금액 합계. 마진율, 할인율로 이름 정의하시오. 여기로 가보면 이렇게 마진율, 할인율, 이익금액 합계, 판매금액 합계 보이지요? 요거는 앞에 거, 요 녀석 시트 거. 오케이? 네. 자, 그럼 지금 뭐라고요? 요 두 개가 변함에 따라 얘네들이 어떻게 바뀌는지 보겠다 이거니까 요 녀석이 바뀌어야 된다는 소리잖아요. 요 두 개를 범위를 잡고 가십시오. 데이터에 가상분석에 시나리오 관리자로 갑니다. 추가 눌러주고요. 첫 번째 시나리오 이름은 이익 증가고요. 확인을 눌러주십니다요. 그럼 마진율이 지금 현재 35인데 45, 0.45라고 써도 되고요. 할인율은 0.05인데 0.03 뒤에 것만 고치겠습니다. 할 게 하나가 더 있으니까 추가. 두 번째는 이익 감소.
확인 누르고 첫 번째 것은 25, 두 번째 것은 0.08, 8%. 그 다음에 확인이죠. 두 개 다 끝났으면 확인. 오타 있는지 항상 확인하고 이름 정의할 때나 그 다음에 시나리오 이름 쓸 때 글자 틀렸는지 꼭 확인해야 돼. 띄어쓰기도 다 관리를 하니까. 네, 그래서 요약 들어갑니다. 네 번째 삼각형 보시면 시나리오 요약 시트는 시나리오 2 앞에 알아서 지가 시나리오 2 앞에 옵니다. 결과셀은 두 개죠. 이름 정의 요거랑 요거랑 두 개 있으니까 두 개를 나란히 잡으면 돼요. 확인 누르시면 요렇게 시나리오 요약이 이쪽에 하나가 있기 때문에 자동으로 2번이라고 나오는 거예요. 요렇게 됐더라. 이런 뜻이고요. 뒷장으로 또 넘어가 보겠습니다. 시나리오 3번. 이제 저장 안 하고 닫은 다음에 여러분이 다시 열어서 한 번 더 연습해 보면 되니까 같이 하고. 자, 3번. 자, 과목당 수강료와 강사료의 셀이 다음과 같이 변동되는 경우 이익 합계 셀의 변동 시나리오를 작성하시오. 자, 만약에 여러분이 이름 정의를 하라고 했는데 요거는 이제 요렇게 잡고 하면 되죠. 요렇게 잡아 보십시오. 요렇게 잡고 어디로 간다요? 수식. 선택 영역에서 만들기. 첫행 확인 눌렀죠. 근데 이번에는 이름 정의를 3개 해야 되는데 지금 2개밖에 안 했어요. 하나를 안 하고 가볼게요. 어떤 현상이 일어나나. 이론에서 그런 문제가 나오니까. 자, 이제 요거 두 개를 범위를 잡고 갑니다. 요 녀석의 바꿈에 따라 이런 거잖아. 그죠? 그래서 요거 두 개를 잡고 데이터에 빨라요? 괜찮아요? 가상 분석에 시나리오 관리자 같고요. 추가. 첫 번째 이름은 10% 인상. 얘는 시나리오 이름이지 이름 정의의 이름이 아니기 때문에 앞에 숫자가 와도 상관없었던 거죠. 그리고 확인을 눌러주시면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면 각각 10% 인상이에요. 여기다가 곱하기 이런 거 못 쓰고 값을 입력하니까 손으로 숫자를 넣어야 된다는 뜻이에요. 그러므로 내가 4만 원에 10%니까 4,000원이죠. 손으로 44,000원을 이렇게 써야 된다는 소리예요.
자, 강사료도 90만원인데 10%니까 99만원이지요. 990000. 추가 들어갑니다. 두 번째는 20% 인상. 확인 눌렀고요. 4만원에 20%는 4, 2, 8이니까 48,000원. 9, 2, 18이니까 108만원, 그죠? 100, 0, 8, 0, 0, 0, 0. 더 이상 시나리오 쓸 거 없으니까 확인. 자, 지금 이게 뭐 하냐면 만약에 강사료를 여기 지금 학원 운영 현황이잖아. 강사료를 10% 인상했을 때 우리 회사에 가져다주는 이익이 얼마일까? 그게 중요한 거잖아. 그지? 20% 인상해주고 나면 나한테 남는 게 얼마나 있을까? 이런 거잖아요. 자, 그래서 여기서 요약을 눌러보면 문제에서 뭐라고 그랬냐면 이익의 합계가 요 녀석이잖아. 요게 어떻게 변하나 보자 이거야. 지금 현재는 4만원과 과목당 수강료 4만원, 강사료 90만원인데 10% 인상했을 때 나한테 이익이 얼마나 돌아가고 20% 인상했을 때 얼마나 돌아가는지를 보겠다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확인을 눌러주시면 요렇게 나온단 말이에요. 자, 자, 지금 요 녀석을 이름 정의를 안 하고 왔더니 요렇게 들어온다 이거예요. 그러면 이거를 여기다가 그냥 고치면 안 됩니다요. 왜냐면 얘에 대한 이름 정의가 없기 때문에. 어떻게 한다고요? 요 녀석을 일단 지워요. 요약. 지금 나온 결과물 나온 요약을 오른쪽 버튼 삭제, 영구 삭제돼서 복구 안 됩니다. 삭제 해주고. 자, 이름 정의를 요걸 빼먹고 왔구나. 그래서 여기 와서 여기 찍고 여기에다가 이름 정의는 이익 합계 라고 엔터 정의를 해주세요. 이렇게 했고요. 다시 요거 두 개 잡아주고 요거 두 개 잡아주고 가상분석 시나리오 관리자 요약만 누르면 되잖아요. 요약.
요거 잡혔고 확인 누르면 아까와 다르게 여기가 이 합계라는 애가 나왔지요. 그랬고 결과물에 보면 뭐라고 돼 있냐면 네 번째 삼각형 우위 두 시나리오에 의한 요약이 여기 나왔는데 요거는 시나리오 뒤에 다른 애들은 기본이 앞으로 나오니까 그냥 놔뒀는데 얘는 뒤로 보냈잖아. 그쵸? 그럼 어떻게 한다요? 살짝 들어 올려서 요 시나리오 3이라는 애 뒤쪽으로 역삼각형, 까만 역삼각형이 갔을 때 탁 놓으면 일로 옮겨왔죠. 이름을 바꾸라는 말은 없지요. 예. 오자나 이런 거와 일치하지 않은 경우 부분 점수가 인정이 되지 않습니다. 이게 10점이에요. 근데 10점이 다 나가는 거예요. 글자 하나 틀리거나 이름 정의 하나 안 하거나 다 맞았는데도 그렇게 전체 10점이 날아간다는 뜻입니다. 자, 요렇게.